일단은 이렇게 좋은 기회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경험 자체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큰 메리트로 다가왔고, 이제 저희도 아직도 배우는 입장인데 다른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이제 가르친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도 알 수 있는 경험이 되었고, 또 이로써 하면서도 저희가 이렇게 다른 가르침을 배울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자세까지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애들을 가르치면서 재밌던 부분도 있고 이제 제가 몰랐던 부분도 이렇게 알게 되어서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.
가르치는 거 처음 해봤는데 애들 가르치면서 저도 배우는 것도 있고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생각보다 되게 잘 따라하고 뭐 적극적으로 같이 참여해줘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.
저도 애들이 생각보다 농구에 되게 소질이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 너무 열심히 따라와줘가지고 재밌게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상주여중 주장 한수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상명초등학교 주장 안하은입니다.
일단 일반 수업은 딱 그 선생님들 생각으로만 해서 저희 하나하나 섬세한 걸 다 못 봐주는데 이 수업은 되게 기초부터 하나하나 다 알려주셔가지고 더 쉽게 배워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많은 분들이 적게 알려주시니까, 아니, 많은 분들이 한 명을 알려주시니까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제가 나중에 꼭 국가대표 돼서 언니들이랑 손잡고 같이 TV에 나오도록 할게요.
다음에 꼭 만나요.